탤런트 이민정, 42 남편 이병헌, 52의 애정을 드러냈다. 이민정은 16일 방송한 tvN 유퀴즈 온 더 블럭에서 이병헌의 멋있는 모습을 많이 본다면서도 사실 같이 살면 안 멋있는 것도 많이 본다. 같이 있을 땐 중저음보다 고음이 많이 나온다고 털어놨다. 확실히 나는 욱하고 잊어버린다. 나는 스트레스가 별로 없다. 와, 이러면 끝이라며 오빠는 내 말에 때려 맞고도 참는 스타일이다. 생각보다 되게 착하고 순하다고 했다. 우리 엄마, 아빠가 민정아 성질 좀 죽여라고 했다. 어른들 있는데 너무 세게 으아 하고 나는 다 푼다면서 그래도 난 풀고 나서 굉장히 잘하는 스타일이다. 왜냐하면 쌓이는 게 없으니까. 그쪽은 좀 힘들어한다고 덧붙였다. 배우 손예진, 42 현빈, 40과 결혼을 발표했을 때 남긴 댓글 분분붐 의미도 언급했다. 친구끼리 좋은 일이 있을 때 장난치는 게 있다며 사실 아무도 이 억양을 잘 모르지 않느냐. 사람들이 다 웃기다고 하더라. 이걸 다 아나 싶었다. 친구들 사이 환호라고 설명했다. 코미디언 정선희가 고인이 된 배우이자 남편 안재환을 간접적으로 언급했다. 16일 오후 10시 30분 방송된 MBC 라디오스타는 들리는 TV 오디오스타를 주제로 성우 안지환, 코미디언 정선희, 가수 윤민수, 아나운서 출신 방송인 장예원이 출연했다. 이날 정선희는 주변의 캐릭터가 뜨거운 분이 많다. 이경실 씨가 정말 뜨겁다. 용광로라고 생각하면 된다며 제가 힘든 시기일 때 저보다 화를 많이 내주고 그랬다고 밝혔다. 특히 경실 언니가 세바퀴 제작진에 나를 기억해달라는 의미로 추천해서 전화 인터뷰 퀴즈에 참여해서 잘 살렸다며 그런데 언니와 통화를 하려고 전화를 바꿔주는 순간 언니가 내 목소리에 감정에 절제가 안 됐다. 그래서 잘렸다고 말해 이경실과의 친분을 언급했다. 이어 그는 금촌댁 사람들 당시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입니다라는 유행어로 데뷔 초기부터 사랑을 받았다고 말했고 이어 딱따구리 성대모사를 언급했다. 힘을 내지 못하는 때가 있었는데 그때도 사람들이 격려하면서 딱따구리 한 번만 해달라고 하더라 라며 슬펐던 때를 웃음으로 승화시키는 모습을 보였다.
이날 정선희는 라디오스타 첫 출연임을 밝히면서 김구라 씨의 공격형 토크랑 잘 안 맞는다. 내가 김구라보다 선배인데 쟤는 볼 때마다 저 돈독은 언제 사라지나 생각했다며 그런데 얼마 전 주차장에서 만나 내가 잘 지내냐고 물으면서 목욕까지 하고 왔다는 TMI도 발설하더라. 세월이 지나니 이제 향기가 날 수 있구나라고 말하며 김구라를 쥐락펴락했다. 한편 1992년 SBS 코미디언 1기로 데뷔한 정선희는 지난 2007년 배우 안재환과 결혼했지만 2008년 떠나보냈다.